묵도드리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느덧 5월도 중하순에 접어들어 이틀째를 맞이합니다. 날이 무더워져 간다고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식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그 열정이 세상의 온도를 녹이게 하옵소서, 시원하게 하옵소서. 추석날의 냉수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의 믿음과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곡 드리는 말씀 보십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귀한 보배 피 날 구속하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내 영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 지혜도 없으니 내 주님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없네 내 주님 아신다.
살 수
내 영의
깊은
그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미워하시리요. 내 마음을 위로
위로하사
요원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속에 내 생명 나도 사나이 동일 때 날 지켜주시고 내 곁에 계신 주 늘 힘이 되시네. 아멘. 오늘 은혜 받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사무엘하 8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8장 1절에서 18절까지 있는데 우리 모니터 화면을 보면서 눈으로 쫓아갑니다. 마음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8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암마를 빼앗음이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음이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기도드립니다. 사무엘하 8장 말씀을 통하여 모든 이김의 지도자, 이길 수 있는 지도자에 대해서 피차 전하고 들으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무엘하 8장은 다윗의 전쟁 내용과 그의 자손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의 신하의 이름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고통과 문제의 해결사는 문제와 고통 너머에 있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난관을 극복하고 이기게 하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다윗 왕에게는 커다란 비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강성함, 그리고 견고한 믿음의 성읍입니다. 다윗에게는 세 가지 승리의 비결이 있었습니다. 첫째, 모든 전쟁할 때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것이죠. 사무엘하 오늘 8장 6절 말씀에 나오죠. 다윗은 완전한 정복을 목표로 하고 불씨가 될 요소를 끊어버리는 처리를 잘 감당하였다는 것이죠. 블레셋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고 모압을 무릎 꿇게 하고 조공을 바치게 하였던 자가 그 인물이 다윗이죠. 그뿐 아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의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포로로 잡았습니다. 특히 병거의 말은 다발의 힘줄을 끊어버렸습니다. 이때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을 도우러 왔으나 다윗이 이들 22,000명을 죽이고 조공을 바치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모든 전쟁의 전리품은 여호와께 드렸다고 오늘 사무엘하 8장 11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들에게서 얻은 전리품들은 훗날 성전 건축의 기초가 되었지요. 기초 재원이 재물이 되었고 그 영광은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이런 재물에 대한 승리 비결은 미래를 위한 현재의 헌신이며 하나님 나라 건설의 우선순위를 뒀기 때문입니다.
셋째, 모든 전쟁마다 다윗을 도왔던 그의 신하들의 충성심은 목숨을 다하기까지 충성을 다하였고 다윗은 요소요소마다 참모들을 잘 배치하였습니다. 즉 다윗은 그들이 공과 의를 구분하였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사무엘하 8장 15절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승리의 배경에는 군대 장관 요압과 사관 여호사밧이 있었고 제사장 사독과 아히멜렉 그리고 서기관 스라야가 다윗을 도왔습니다. 또한 그의 아들들도 대신들로 아버지의 다윗왕을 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는 여러 계층의 합력과 승리, 이김의 목표 의식이 뚜렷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실패의 끈을 과감히 잘라버리고 주님이 인도하심에 따라 그 발걸음을 따라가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은 말씀 안에 거하여 여호수아 1장 7, 8절에 나오는 말씀, 주야로 말씀을, 율법을 묵상하며 그 뜻대로 따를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며 놀라지 않고 두렵지 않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날씨 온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죠. 아침 저녁으로 서늘합니다. 일교차가 심합니다. 우리의 몸을 우리가 관리하며 운동하며 걸어다니고 어디 대중교통으로 이동하고 다니는 그 순간이 운동시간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바쁜 분들은 일부러 운동시간에서 내가 운동을 하루에 1시간, 2시간 한다든지 돈을 들여 헬스클럽에 간다든지 이렇게 해서 운동하는 것만 운동이 아니라 우리는 찬양을 하는 것도 운동이요, 기도를 하는 것도 운동이요, 성경을 보는 것도 움직이면서 눈을 뜨고 성경을 쓰는 것도 보는 것도 다 운동이므로 하나님 주신 시간을 잘 아껴서 때가 악하다 세월을 아끼라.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 기억하며 이번 주도 이제 하순 이제 열흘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31일까지 승리하여 모두 주님께 칭찬받으며 면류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을 소망하며 마치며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죄의 줄을 끊는 단호함과 정직함과 공평의 덕성을 갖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드릴 때 국가민족 대통령과 새로 선출된 이제 20대 국회의원 원구성이라고 그러죠. 개원이 이제 다음 주 31일 날이 아마 20대 국회가 개원되는 날로 알고 있습니다. 30일? 31일.
그리고 이제 각 상임위원회가 구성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잘못된 자 처벌받고 법을 위반한 자 처벌받고 하나님 공의가 세워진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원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북녘땅 동포 전쟁 야욕을 버리며 하나님 앞에 다 회개하며 자녀가 될 수 있도록, 3만여 명의 선교사님 필리핀 바기오 땅 이영수 목사님과 일행들을 위해서 연락하시는 우리 오각 견장님 청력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이군상 권사님 다리와 허리와 머리가 맑아지고 아픔 통증이 없을 수 있도록, 최영순 우리 권사님 신장 콩팥이 회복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 홍성일 목사님 어머님 치매 증상이 있다고 하시는데 더 악화되지 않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필리핀에 있는 이영수 목사님 어머님 권사님 치매 증상 요양병원에 계십니다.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세도 95세인데 남은 여생 주님 앞에 돌아와서 복음 전파다 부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저희 이웃에 저희 성도는 아닐지라도 현호식 장로님, 김재복 성도님, 김병호 장로님 건강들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숙 집사님, 김영애 집사님, 또 이경화 선생님, 이순아 그 언니분, 또 누구 있을까요? 우리 김덕자 전도사님 어머님, 최수연 목사님 어머님, 연락하신 어머님도 식사 잘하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우리 열악한 교회들 있죠? 아직도 주님을 감당하고 애쓰는 주님의 교회, 세계열방 찬송교회, 열방교회, 세계열방 찬송교회 있죠. 그 다음 한영교회, 사랑교회, 양들교회, 소망교회, 영광교회, 권능교회, 또 중소교회로 돼가고 있는 권능교회나 우리 한사랑교회를 위해서 우리 또 어느 교회가 있습니까? 동행교회 전기호 목사님 5월 말 6월 초에 군산으로 이동해 갈 예정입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정지현 목사님 순복음 갈물산교회 안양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생각나신 대로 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자들이 있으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나라 위하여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을 수 있는 나라, 창세기 1장 28절이 복이 많은 젊은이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전도되었던 우리 황수영, 한가영, 이 누구죠? 젊은 친구 김한수 우리 초등부 중등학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유문기 이상봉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만수.
이부족한 자 6월 7월에 또 세브란스 병원에서 큰 검사 2번 나누고 있습니다. 진료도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 가지로 주의를 감당한 자들 서고, 우리 이 하늘샘교회가 이 지역 시장과 초등학교를 깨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교파, 교단, 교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죠. 대통령 3부 요인, 대법원장, 국회의장, 국무총리, 새로 임명될 국무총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서울지검장 등 새로 임명된 자들 잘 법대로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곡 드리고 이 제목 가지고 주요 삼창 기도드립니다. 강물 같은 주의 평화, 강물 같은 주의 평화, 나의 영혼 깊은 곳에 넘치네. 강물 같은 주의 평화, 강물 같은 주의 평화, 나의 영 주 위한 나의 사랑, 예수 위한 나의 사랑, 나의 영혼 깊은 곳에 넘치네. 예수 위한 나의 사랑, 예수 위한 나의 사랑, 나의 영혼 깊은 곳에 넘치네. 물 같은 주의 깊이, 샘물 같은 주의 기쁨, 나의 영혼 깊은 곳에 넘치네. 샘물 같은 주의 깊이, 샘물 같은 주의 기쁨, 나의 영혼 깊은 곳에 넘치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완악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아버지 이 새벽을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힘으로 능으로 나온 것이 아닌 여호와의 능으로 힘을 나온 것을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 날개 아래, 아버지 주님 말씀 안에, 주님 인도 아래 우리 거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향한 여호와를 일하는 민족을 붙잡아 주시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지혜를 목적으로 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도와주옵소서. 삼부의 국무총리, 국회장, 대법원장을 붙잡으시되 아버지 상부가 다 그 일을 담당하며 서로 견제와 균형을 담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국무총리 새로 임명될 때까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로 임명될 서울중앙지검장도 붙잡아 주옵소서. 20대 국회 다음 주에 개원됩니다. 아버지 또 상임위원회가 구성되어야 됩니다. 아버지 나의 민족을 사랑하는 국회의원들에게 도와주옵소서. 여러 법을 어긴 자들 있다면 아버지 처벌받게 도와주시고 북명 땅 정보를 붙잡으시고 김정은의 군수장들, 김정은의 군수장 적과의 우리 하나님 앞에 다 회개하며 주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마리아 선교사를 붙잡으시고 필리핀 마교의 이영수 목사님과 일행들 붙잡아 주옵소서. 경박교당교회를 붙잡으시고 하늘샘교회를 붙잡으시옵소서. 아버지 여러 가지로 연락하신 우리 옥계동네 이문상 권사님 아버지 정승 권사님 붙잡으시옵시고 이영수 목사님 어머니 붙잡으시옵소서. 홍성일 목사님 어머님 치매 주사 회복될 지어다. 김덕현 재성 목사 어머님도 붙잡으셨어요. 아버지 김병호 목사 장로님 아버지 현우 장로님도 김적성 붙잡으시고 아버지 이숙진 붙잡으시고 김적성 아버지 이영선 이수환 선생님 붙잡으셨어요. 김영애 집사님 붙잡아 주옵소서. 온전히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버지 또 집을 문제 거점을 놓고 준비하는 자 아버지 애들 안 받고 더 좋은 것을 합격할 손에게 도와주옵소서. 젊은이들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일 열심히 하는 복음으로 전파되는 이 차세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결혼할 수 있는 나라, 차별 마음 놓고 사회생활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게 도와 우리 그들 위해 기도하게 눈물 흘리면 무릎 꿇게 하옵소서. 우리 저희 초등학생들 황수영 한가요 아버지 김현철 주님 앞에 정장되게 도와주옵소서. 이문구선은 이상공 성도 주님 앞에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이원정 아버지 우리 시장을 아버지.